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지배계급 천년왕국 내각제. 일본이나 영국에 보면은 왕이 있어요. 그리고 의원들이 실질적 대통령을 뽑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총리 또는 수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뭐 원내대표 뽑듯이 자기들끼리 뽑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총리가, 의원이 총리도 하고 의원들이 장관도 하면서 그들의 권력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독일의 그 총리, 독일의 메르켈 총리도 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총리를 맡아요. 아베 총리도 그랬고. 그래서 이들이 천년 왕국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배 계급들이 그 지역에서 완전히 그 지역을 장악하게 되고, 막 국회의원들을 구선까지 했다. 뭐 예전에 보면은 김종필 같은 경우에는 구선을 하죠. 네, 그래서 뭐 5선 국회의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 사람들이 5선만 해도 4, 5, 20년, 20년입니다. 20년 동안 계속해서 지역을 장악하고 거기서 자신들의 권력을 행사하면서 결국에는 중앙에서도 지배계급을 형성해서 천년 왕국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국회의원들이 내각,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장관직이나 차관직이나 뭐 총리직 다 맡아가지고 자기들의 권력을 강화시킨 게 그게 내각제입니다. 그래서 왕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이제 의회가 가져가 버린 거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국회의원들이 엄청난 자기들의 특권을 가지고 있어요. 뭐 1억 5,400의 연봉뿐만 아니라 뭐 9명의 보좌진 뿐만 아니라 뭐 사무실, 뭐 차량 유지비, 뭐 유류비, 각종 특권, 뭐 후원금 1억 5천에서 3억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정당 보조금 매년 500억, 선거 보조금 선거 때마다 500억, 선거 끝나면은 또 선거 보전금이다 해가지고 수천억을 또 나눠 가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특권은 뭐 이루 셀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자들이 내각제를 또 시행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완전히 지배계급의 천년 왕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한계봉착한 87년 체제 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내각제를 띄우고 있는 거죠. 이원 집정부제. 그러니까 이 내각제나 의원 내각제나 내각 책임제나 같은 얘기죠. 이원 집정부제는 우리나라 이제 왕이 없으니까, 일본이나 영국처럼 왕이 없으니까 왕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대통령을 세우는 거죠. 대통령은 외교 안보만 담당해라. 그러니까 권력의 뭐 20%도 안 되는 거죠. 한 10% 정도만 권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한 1.5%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권력, 15% 정도. 그 정도의 권력을 갖고 나머지는 다 의원들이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의원 중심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 그러니까 이 내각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왕이 없기 때문에 왕 대신 대통령을 세우는 거예요. 요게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 그 분권형 대통령제라고 말하면 안 되고, 그 분권형 대통령제가 아닌 분권형 내각제라고 보면 됩니다. 분권형 내각제. 왜냐하면 내각이 실질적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권형 대통령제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네, 박근혜 동생 박근령이 대선 출마하면서 이원 집정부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네, 탄핵 민심 부추기는 제1야당 의원들, 이 동아일보에서 결국에는 이 의원 내각제 하자라는 거냐, 이렇게 짚고 가고 있는 겁니다. 아예 의원 내각제로 가자는 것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독일식 내각제 도입을 검토하자, 전교조 전국 초등위원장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손학규, 김종인 내각제 제의 적극 환영한다. 윤석열도 개헌 약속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김종인의 빅픽처, 괴담, 박영선 당선지원 내각제 개헌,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꾸 이제 내각제 이 분위기가 솟아나오고 있는데, 네, 이재명은 선거제 개혁, 윤은 윤석열이에요. 이 당시 후보 때 윤석열은 분권형 대통령제. 그래서 지금 이 헤럴드 경제에서 보면 윤석열이 분권형 대통령제를 얘기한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안철수도 제왕적 대통령제, 분권형 대통령제로 바꿔야. 이 안철수도 계속 분권형 대통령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아까 윤석열도 그랬다 그러면은 둘이 손잡을 때 분권형 대통령제에 대한 어떤 약속이 있었는가, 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금 심상정도 슈퍼 대통령제를 결별하고 의회 중심제 전환 공동 합의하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의회 중심제라는 게 이제 내각제죠, 내각제. 네, 전 기사들도 보면은 이재오, 야당의 김진표, 분권형 개헌론 주장. 지금 이제 김진표가 국회의장이죠. 네, 계속 이 개헌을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 지금 이재오도 뭐 국힘 상임 고문으로서 또 이렇게 내각제를 주장했던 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재오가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 후 물러나겠다. 예, 과거에 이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김무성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보면은 김무성이나 이런 사람들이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하는 것을 당론으로 채택한다. 이게 바른정당에서 이런 얘기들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목소리들이 범내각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민주당 뺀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 단일안 도출해서 민주당을 뺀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에 대해서 이 과거에도 계속 이런 얘기들이 나왔던 부분들이죠. 네, 개헌 국민투표 분권형 대통령제 정청래 국민을 바보라는 것. 이때 과거에서도 계속 이런 분권형 대통령제 목소리는 계속 끊임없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정병국은 네, 이제는 내각제가 필요하다 대놓고 얘기하는 거죠. 국힘 전 국회의원이죠. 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내각제 목소리가 나오고 이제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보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수사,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소환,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반사력에 의해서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잘해서 대통령이 된 게 아니라 국민들이 민주당을 심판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찍었는데, 그런데 이제 문재인이나 또는 이재명 이 이제 정치판에서 제거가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윤석열도 힘을 잃게 되는 거죠. 반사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이유는 바로 내각제의 움직임. 그래서 임기 단축, 내각제, 개헌. 그러니까 이 내각제 이제 국민들이 불편해하니까 이원 집정부제다 또는 분권형 대통령제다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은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이 내각제가 되면은 어떨까요? 한국이 내각제가 되면은 이 한국의 강력한 대통령, 예를 들어서 뭐 박정희 대통령이나 강력한 대통령이 있으면은 이 움직이기가 쉽지 않죠. 네, 조종하기가 쉽지 않은데 내각제다 그러면은 뭐 없죠. 지도자가 없는 거죠, 그냥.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조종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되는 거고, 중국 입장에서도 조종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국회의원들 한 200명만 매수해버리거나 이들의 약점을 가지고 조정해버리면은 완전히 자기들이 장악해버리는 건 일도 아닌 거죠. 러시아 입장도 마찬가지고 일본 입장도 마찬가지고 북한 입장에서 봤을 때도 한국은 완전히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배계급 천년왕국 내각제, 이런 내각제 움직임, 우리 국민들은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이 제왕적 대통령제다 해갖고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면은 국민들이 이런 생각도 안 할 텐데, 너무 지금 못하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민들도 차라리 그냥 분권형 대통령제로 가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분권형 대통령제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정말 훌륭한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데, 그 훌륭한 대통령이 나오기 위해서는 대통령 국민 추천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대통령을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서 추천을 하는 거죠. 그래 조작이 안 돼요. 그런데 여론조사라든지 방송보도, 이건 조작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대통령 국민 추천제에서 국민들에게 추천장을 줘서 국민들이 추천을 하게끔 하는 이러한 제도. 이제 지배계급은 제 이 아이디어에 대해 반대하겠지만 우리 국민들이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은 그 생각이 맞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국민들이 자발적 복종을 하고 자발적 노예가 되는 게 아니라, 네, 국민이 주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주인의 미래를 그려나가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아주 위기로 갈 거다. 지금도 이 정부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나라를 망치고 있는데도 우리 국민들이 그냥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죠. 네, 이 지배계급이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가? 결국에는 중산층하고 서민층이 다 붕괴돼 버리는 거죠. 붕괴돼 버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현금 부자하고 은행은 돈방석에 앉게 되는 거죠. 그러한 돈들이 다시 서민들이나 중산층이 내놓은 경매 이런 것들을 다 장악해 버리면서 양극화는 더 심해지게 되고, 결국에는 중산층 서민층은 노예로 전락하게 되고 자신들은 계속된 부를 착취하는 그러한 아주 극양극화, 아주 초양극화로 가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